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 일일 약학 매일 실천하고 계시죠? 어, 오늘의 약초는 우리 생활 주변에 많이 있으면서 약효도 아주 뛰어난 어, 국가과의 한해살이 초본인 도꼬마리입니다. 이 도꼬마리를 한방에서는 창이자라 부르면서 그 열매를 주약재로 씁니다. 그러나 어, 여름에는 어, 잎도 채취해서 약효로 아주 귀하게 쓰고 있죠. 주로 풀숲이나 밭가 또는 뭐 언덕배기 이런 곳에 아주 띄엄띄엄 많이 있고요. 특히 제가 오늘 나온 이 장소에는 완전 도꼬마리 밭입니다. 제 고향 쪽 어, 동네 앞에 있는 강둑인데 이 강둑에 보니까 도꼬마리가 아주 밭처럼 완전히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여러분들 화면 한번 보십시오. 잎이 좀 넓적하고 그렇죠? 키는 다 자라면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로 제법 큰 편이죠. 이 도꼬마리는 주로 팔월에서 한 구월쯤 약간 노란색 꽃이 핍니다. 꽃은 작죠? 크지도 않고. 어, 암꽃과 수꽃이 따로 피고 있습니다. 아마 제가 지금, 어, 잎을 보여줘도 여러분들은 긴가민가 잘 모르죠. 그런데 아마 어릴 때 농촌에 사시는 분들은, 어, 장난칠 때 탁 던지면은 머리나 옷에 붙는 도둑놈 보셨어요? 동그라만 거. 그 열매가 바로 도꼬마리입니다. 저는 강의 시간에 우리 수강생님들한테 도둑놈 삼형제를 가르치고 있습니다. 도둑놈 삼형제 중에 첫 번째가 이 도꼬마리고요. 두 번째는 여름이나 가을에, 어, 풀숲에 나가보면은 몸에 달아붙는 자잘한 도둑놈 있죠. 아마 우슬이라 그러죠. 그죠? 쇠물팍. 그 열매가 두 번째 도둑놈이고요. 세 번째는 도깨비 바늘 해서 좀 가늘고 긴 거 붙는 거 보셨어요? 이 세 녀석을 합쳐서 도둑놈 삼형제라 합니다. 그 중에 첫 번째는 이 도꼬마리, 즉 창이자죠. 두 번째는 우슬, 즉 쇠물팍이고, 어, 세 번째는 도깨비 바늘, 즉 기침초라 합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도둑놈 삼형제를 잘 알아놓으십시오. 아주 귀한 약으로 쓰고 있습니다. 제 기억에 어릴 때 우리 이제 동네에서 여자친구들하고 놀 때, 어, 이 도꼬마리를 머리 쪽에 탁 던지면은, 어, 여자애들 머리에 붙어가지고, 어, 뺀다고 굉장히 이렇게 힘들어하는 모습 봤죠. 그러면서 도망가고, 그죠? 이 도꼬마리는 황폐한 그냥 이 공터 이런 곳에 많이 자라고요.
이 도꼬마리의 약성은 따뜻하고 맛은 쓰며 약간 단맛도 있죠. 독은 없습니다. 주 효능은 비염에 가장 좋습니다. 주로 이 열매 있죠. 열매를 달여 먹거나 또는 기름을 짜서 비염에 많이 쓰고요. 또는 진통작용도 아주 뛰어나고, 그 외에도 독소를 분해 배출하는 해독작용도 아주 뛰어난 것이 이 도꼬마리입니다. 그리고 이 도꼬마리 열매 다리물이나 또는 지금 보이는 새파란 잎 있죠. 잎을 달여서 그 물로 피부를 한번 씻어 보십시오. 피부염이나 대상포진, 아토피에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오래된 뭐 버짐이나 이런 것이 좋고요. 예전에는 옴에도 이 도꼬마리를, 즉 잎을 푹 달여서 그 물로 피부를 씻곤 했죠. 그러나 주약효는 뭐라고요? 바로 비염에 아주 좋다. 그리고 팔다리가 쑤신 그런 증상이나 관절염, 관절통에도 아주 좋고요. 특히 환절기에 감기 들면은 누런 콧물 흐르고 하죠. 그리고 좀 더 두면은 비염으로 발전하고요. 그죠? 그래서 좀 더 두면은 축농증으로 서서히 바뀌기도 하고요. 즉 감기 들어 누런 코가 도는 것을 오래 두면은 바로 축농증으로 바뀌는 겁니다. 이럴 때 이 도꼬마리 어, 열매를 채취하면 기름을 짜서 그 기름을 이렇게 면봉에 묻혀 코 안에 좀 비비 넣기도 하고요. 또는 달인 물로 꾸준하게 먹으면은 비염에 참 좋습니다. 그거 외에도 몸속에 구석구석 있는 염증성 질환들을 삭혀주는 작용이 아주 뛰어나죠. 또 혹시 여러분들 여름에 들판에 나가셔서 충에 물리거나 뱀에 물렸을 때도 이 잎을 짓지어서 한번 붙여보십시오. 금방 가려움도 없어지고 이렇게 부위가 많이 빠지죠. 음, 그 중에서도 이 도꼬마리의 주 약효는 뭐라고요? 비염에 아주 좋다. 그리고 만응고라는 혹시 약 이름 들어보셨어요? 만응고. 이 만응고란 어, 여름에 즉 잎이 무성할 때 줄기와 잎을 채취해서 잘게 썰어 큰 가마솥에 넣고 아주 푹 고아서 어, 졸여 가지고 만든, 즉 조청이죠. 이렇게 끈적끈적 고약처럼 만든 것을 만응고라 그러고요. 이 만응고는 사실 피부 궤양이나 피부 가려움증, 그 외에 발진, 두드러기, 기타 뭐 마른 버짐, 이러한 즉 피부 질환에 이보다 더 좋은 약은 없을 만큼 좋은 것이 이 만응고입니다. 물론 만드는 노력이 많이 필요하겠죠. 자, 지금 여러분들 잎 보니까, 잎에 보니까 벌레가 먹고 구멍이 많이 나가 있죠. 어, 벌레도 잘 먹습니다. 어린 수는 나물로 먹어도 되고요.
지금 여러분들 아마 화면 보셨으니까 아, 저 식물 하면서 이제는 감이 잡힐 겁니다. 그러나 그래도 잘 모른다 싶으면은 어, 제가 직접 집필한 산야초 가정백과 글람바 삼백일 번에 가면은 도꼬마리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어, 이 산야초 가정백과는 우리 주변에 있는 풀나무 있죠. 아주 귀중한 풀나무들을 골고루 수록해 놓았습니다. 시중에 그 어떤 책보다도 아마 여러분들 살아가는 도움 될 겁니다. 그리고 한국인의 약술도 대충 담던 술을 아마 이 책 한 권이면은 아주 좋은 술로 만들 수가 있죠. 물론 발효 생활, 이 책은, 빨간 책은 효소 전문 책입니다. 그러니 효소 잘 못 담아서 엉터리, 즉 설탕 범벅으로 만드는 분 있죠. 그런 분들은 이 책이 꼭 필요할 거고요. 우리 주변에 이렇듯 좋은 풀나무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. 우리 시청자 모두 잘 봐두셨다가 꼭 필요할 때 활용하시고요. 혹시 아직도 큰세상 약초티비 구독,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은 지금 눌러주시길 바라고, 우리 시청자 모두 건강하십시오.